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하는 이제 패션 생활 중에서 하드한 측면과 소비자 행동의 세 가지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패션 제품을 하나를 구입을 한다. 꼭 패션 제품이 아니더라도 어떤 제품을 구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자, 쇼핑을 가기 전에 여러 가지 이제 행동들을 하게 되는데요. 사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구입을 한 제품을 활용하는 데까지를 이제 소비자 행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소비자 행동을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어떤 상품을 사게 될 때 제일 먼저 뭘 고민하시나요, 여러분은? 어떤 거를 살 건지 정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물론 사시겠죠. 충동 구매를 할 경우에 빼놓고는. 그래서 어떤 제품을 어디서 살 건지를 처음에 이제 고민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쇼핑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장소를 선택하는, 그러니까 구매할 매장, 백화점 갈 건지 아울렛 갈 건지 이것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백화점 가서도 어떤 매장에서 살 건지 여러 가지 이제 매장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쇼핑 행동에 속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구매 행동이라고 하는 거는 그 매장에 들어갔을 때 어떤 제품을 골라서 어떤 상품을 골라서 구입을 할 건가 하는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나는 청바지를 사러 갔는데 청바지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게 되겠죠. 그죠? 그런 제품들 중에서 나는 어떤 거에 이제 중점을 두고 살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개인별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이제 구매 행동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상품을 이제 사게 되면은 이 이후가 이제 패션 생활 행동에 해당이 되는데요. 패션 생활 행동이라고 하는 거는 구입한 상품을 내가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해당되는 게 패션 생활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똑같은 옷을 샀지만 개별로 가지고 있는 옷과 어떤 식으로 이제 coordination을 해서 입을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패션 생활 행동은 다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이제 패션 생활이라는 측면을 놓고 봤을 때 보통 저희가 이제 행동적인 측면과 감성적인 측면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행동적인 측면에 해당되는 것이 패션 생활의 하드한 측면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패션 생활의 그 감성적인 측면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소프트한 측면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하드한 측면이라고 하는 거는 크게 교재에 나오는 5가지가 해당이 되는데요. Life stage, life space, lifestyle, occasion, season cycle 이렇게 5가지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 5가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패션 생활이 하드한 측면이다, 그리고 이제 소프트한 측면이다 라고 하는 거를 조금 쉽게 컴퓨터에 이제 대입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저희가 노트북을 하나 산다고 생각을 하면은요. 자, 노트북의 사양이 어느 분이 사든지 간에 원래 이제 하드웨어적인 사양은 똑같이 해서 판매가 되겠죠. 근데 사용하는 사람들의 그 성격에 따라서 나는 게임을 조금 많이 한다 그러면은 소프트 프로그램 자체를 소프트웨어를 게임 프로그램에 맞춰서 많이 깔 거고요. 그다음에 나는 이제 문서 작업 쪽으로 많이 한다 그러면 문서 작업이 필요한 그런 이제 소프트웨어를 많이 쓸 거고, 반면에 또 뭐 그냥 나는 인터넷 서핑이나 뭐 이 정도는 한다 그러면은 이제 별도의 뭐 또 프로그램 깔지 않고도 사용을 하시고, 이런 것들이 이제 패션에서도 동일하게 이제 소프트한 측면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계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상가집을 방문하는 그런 occasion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사회적으로 뭐 통용되는 그런 기준들이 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드적인 측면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패션 생활의 그 하드한 측면에서 이제 첫 번째 라이프 스테이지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요. 자, 라이프 스테이지는 말 그대로 이제 생활의 그 장면이에요. 스테이지, 무대라고 하는 그런 건데, 여기에는 이제 생활 그 연령적인 그런 부분만, 생리적인 연령을 해당만 시키는 게 아니라 마인드적인 연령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이제 생활 연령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꼭 마인드가 아니더라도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10대라고 하면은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냥 학생 신분으로 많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죠. 근데 빨리 일선에서 이제 일을 사회생활을 시작한 친구들은 이 생활 연령이 꼭 이제 학생 이쪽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직장인 이제 사회생활에 해당되는 그런 연령을 또 갖게 되는 거죠. 이런 것처럼, 그리고 또 뭐 결혼을 조금 일찍 한 사람들의 경우에 요즘은 뭐 거의 30대 넘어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20대 초반에 조금 빨리 결혼한 사람이랑 그 다음에 30대 될 때까지 결혼을 늦게 한 사람들이 생활 연령이 당연히 또 모습이나 연령이 틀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이 라이프 스테이지적인 그런 요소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이프 스페이스라고 하는 것은요, 본인이 속해 있는 그런 공간을 얘기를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공부하면서 뭐 패션 산업의 범위다 이런 것들도 공부를 하는데, 패션이라고 하면은 단순히 내 몸에 걸치는 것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모든 공간이나 내가 속해 있는 이런 커뮤니티 이런 것들도 다 나의 그 패션 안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서 이 라이프 스페이스를 거기에 접목시켜 놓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내 몸을 그냥 제1의 공간으로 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몸에 두르고 있는 모든 것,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를 제2의 공간, 그 다음에 그 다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생활하는 그런 공간을 뭐 제3의 공간 또는 제3의 피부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내가 속해 있는 그런 지역사회라든지 뭐 생활하고 있는 그런 그 어떤 뭐 동아리가 있다 그러면 그런 거들도 다 이 커뮤니티 쪽에 속하는 제4의 피부, 제4의 생활 공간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패션 라이프의 구성 요소를 또 다르게 가져가는 것들이 이 패션 쪽에서 얘기하는 라이프 스페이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헬스와 뷰티, 뭐 저희 교재 책에 보면은요, wardrobe, 인테리어, 커뮤니티 이런 식으로 나눠놨는데요. 자, 헬스와 뷰티라고 하는 거는 라이프 스페이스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정말 이제 몸매가 좋은, 키가 크고 정말 이렇게 팔등신이 뭐 그런 사람이랑, 그 다음에 키가 작고 그 다음에 뭐 키가 작지만 또 몸매가 탄탄한 사람이랑, 그 다음에 키가 크지만 또 이렇게 좀 뚱뚱한 분이랑, 그 다음에 뭐 키도 작고 약간 통통한 분이랑, 이러한 그 본인의 뭐 뷰티라든지 헬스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나타나는 뭐 그런 측면들이 내가 느낄 수 있는 스타일링 할 수 있는 그런 측면들이 충분히 변화하게 되죠. 근데 이거는 내가 물론 뭐 뚱뚱한 사람이 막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날씬해지고 이런 것들을 의지적으로도 할 수는 있겠지만 작은 키를 쭉 늘려가지고 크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키가 너무 커서 또 불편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그래서 큰 키를 막 줄인다든지 이런 것들을 인위적으로 할 수가 없는 하드적인 측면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이프 스페이스의 제1의 피부에 해당이 되고요. 여기에 맞춰서 내가 옷을 입고 그 다음에 그런 스타일, 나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에 따라서 내가 생활하고 있는 생활 공간도 꾸미게 돼요. 그래서 나는 굉장히 모던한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내가 생활하고 있는 공간은 굉장히 막 아기자기가 막 feminine하게 막 꾸며놨어요. 이렇지는 않아요, 보통. 내가 모던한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성격이면은 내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 공간도 굉장히 모던한 스타일로 꾸미게 되고, 내가 생활하는 나의 방, 그다음에 우리 집, 뭐 이런 것들도 다 거기에 맞는 그런 비슷한 스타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이 라이프 스페이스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주로 즐기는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 즐기는 공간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그 커뮤니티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런 것들도 내 성격과 내 스타일과 맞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렇게 즐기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눈 것이 그 라이프 스페이스고요. 뭐 이렇게뿐만이 아니라 뭐 저희 교재에 나오는 것처럼 도시 생활이냐 시골 생활이냐 이렇게에 따라서도 라이프 유형에 따라서도 나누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집의 가족 중심이냐 아니면은 나의 그 핵가족처럼 내 그 개인 중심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패밀리 라이프와 퍼스널 라이프 이런 식으로도 나눠서 그 분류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그 나오는 요소가 라이프 스타일인데요. 라이프 스타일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러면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 누군가가 살아가는 그 사람만의 생활 양식이라든지 습관이라든지 뭐 경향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녹아나는 그 사람만의 그런 이제 생활 경향, 그 다음에 가치관 이런 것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그런 독특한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상품을 활용을 하고 입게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선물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먹는 음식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이 라이프 스타일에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을 할 때 6가지 그 분석 요소를 드는데요. 요거는 좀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인종 구성, 라이프 스타일 특성, 그 다음에 패션 생활, 주거 생활, 레저 생활, 소비 태도, 이런 것들을 분석해 가지고 이 사람은 어떤 라이프 스타일 유형에 속한다라고 구분을 하게 돼요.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스타일 분석으로 해서 뭐 영 라이프스타일과 커리어 우먼 라이프스타일 해서 저희 이제 교재에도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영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은 20대 아주 초반 정도까지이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는 거의 학생 신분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때는 학생이라는 게 굉장히 큰 혜택을 받는 그런 이제 시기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특별히 이 라이프 스타일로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또 이제 분석을 막 하지는 않고요. 대신에 이제 커리어 우먼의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해서 나이는 아니지만 아까 얘기했던 그 라이프 스테이지 생활 연령에 따라서 자기는 영에 해당이 되지만 그 라이프 스타일로 보면은 이제 커리어 우먼 라이프스타일을 따라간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커리어 우먼의 라이프스타일은 크게 여기 교재에 나오는 그 표처럼 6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게 한 가지만 딱 해당이 되는 경우도 간혹 있기는 하지만 보통 여기 나온 6가지 중에서 한 2가지 정도가 본인 스타일하고 접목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서 그럼 나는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해당되지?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my life 지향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교적이고 생활 전반에도 되게 적극적이고, 그래서 패션이라든지 레저 생활 이런 쪽에도 관심이 되게 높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어떤 뭐 정보 수집이라든지 뭐 그다음 쇼핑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 my life 지향형이에요. 말 그대로 내 인생을 굉장히 즐기는 그런 스타일이죠.
그다음 두 번째가 나오는 게 이제 개방 충동형이라고 해서 충동 구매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요. 내가 사고 싶으면 딱 사야 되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으면은 뭔가를 해야 되는 약간 충동 성향이 강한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대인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외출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뭐 스포츠 이런 쪽에도 관심이 되게 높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활 enjoy형. 자, 어떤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즐기면서 사는 스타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패션도 좋아하고 쇼핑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유행도 스팟 스팟이긴 하지만 많이 이제 즐기면서 적극적으로 본인의 유행으로 이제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이 생활 enjoy형은 약간 고급품 지향이 강해요. 그래서 차라리 조금 덜 먹더라도 나는 이제 뭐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든지 나의 만족감 이런 것들이 중요해서 좀 명품이라고 얘기하는 소위 그런 것들을 이제 좋아하기도 하는 게 이 생활 enjoy형이고요. 자, 그다음에 현실 안전 지향형부터는 약간 위의 세 유형과는 또 이렇게 다른 유형인데요. 현실 안전 지향형은 말 그대로 경제성 지향이고요. 물건을 구입할 때 실용적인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긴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가사에 대해서도 관심이 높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본인 맵시보다는 이제 뭐 가사 생활이라든지 뭐 가족들 위주로 현실에 조금 집중하는 그런 스타일이 현실 안전 지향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폐쇄 정체형이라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이제 저희가 뭐 아줌마라고 얘기하는 그런 이제 그 층들이 여기에 이제 해당이 된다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요즘은 또 많이 틀려지기도 하지만 대부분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고 그다음에 뭐 신랑 이제 뒷바라지를 하고 이러면서 이 폐쇄 정체형으로 점점 점점 이렇게 가는 그런 것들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육아와 자녀에 대한 관심은 되게 높지만 자신의 맵시라든지 취미, 그다음에 뭐 레저 생활 이런 거에는 여유도 없고 관심이 별로 두지 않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해진 그런 이제 규칙적인 뭐 예산뿐만이 아니라 어떤 그 시간적으로도 그런 규칙성을 가지고 있어서 계획적으로 생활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게 이 폐쇄 정체형이에요. 자, 그리고 소극적 고립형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그냥 생활 전반에 다 소극적인, 사람이랑 어울리는 것도 싫어하고 외출하는 것도 거의 좀 꺼리고 혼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고 이런 스타일들을 소극적 고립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즐기는 패션도 틀려지고 쇼핑 행동도 틀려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소극적 고립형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쇼핑센터에 막 나가서 쇼핑을 하진 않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사람들은 집에서 뭐 온라인 쇼핑을 즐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본인이 꼭 필요한 부분만 사게 되는 그런 성향을 보일 거고, 뭐 위에 이제 my life 지향형이나 개방 충동형, 생활 enjoy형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가서 사람들이랑 부딪히면서 이제 쇼핑하는 것도 즐기고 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제 쇼핑 생활을 되게 즐기는 그런 행동들을 보이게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도 이제 쇼핑 행동에 차이가 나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나오는 게 이제 occasion이에요. 자, occasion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경우라는 뜻인데요. 보통 저희가 패션에서 occasion이라고 하면은 그냥 딱 경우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TPO에 맞는 옷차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T라고 하는 거는 타임, 그 다음에 P, place, 그 다음 O가 이제 occasion에 해당이 되는데요. 때, 장소, 경우에 맞는 옷차림을 한다라는 의미예요. 여기에는 관습적인 부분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예를 들어 뭐 상가집 갈 때, 상가집 할 때는 어떻게 화려한 장신구라든지 화려한 색상의 옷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피해야 되고, 너무 이제 뭐 이렇게 많이 파진 옷이라든지 짧은 옷이라든지, 그다음에 양말 꼭 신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관습적인 부분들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뭐 생활적인 부분에서 보면은 막 산에 가는 사람들이 가끔 뭐 이렇게 산에 조금 낮은 산 같은 데 있는 뭐 이제 산사 이런 데 가보면은 이제 여자분들 중에 치마 입고 이렇게 구두 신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간혹 보이는데 계획이 없던 이제 산행을 하신 거겠죠. 이런 것처럼 이제 각각의 때, 장소, 경우에 맞는 옷차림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이제 occasion이에요. 그래서 뭐 파티 갈 때는 파티 옷을 입고, 뭐 그다음에 운동을 할 때는 운동 옷을 입고, 그다음에 또 어른들한테 인사할 때는 거기에 어울리는 옷을 입고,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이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크게 저희가 이제 occasion을 나눠 보면은, 자, 오피셜한 부분, 소셜한 부분, 그다음에 프라이빗한 부분, 이런 식으로 크게 이제 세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official life, social life, 그 다음에 이제 프라이빗 라이프라고 해서 여러 가지 경우로 이렇게 occasion을 좀 나누고 있습니다. 자, official life라고 하는 거는 일할 때의 그런 생활이에요. 그래서 일할 때는 크게 정말 일할 때의 그죠? 그 오피스 워크 그 타임과 그 다음에 일할 때 중간에 잠시 있는 런치 타임. 요즘은 점심시간에 간단하게 뭐 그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본인이 어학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는 요즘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성형도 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해요. 이렇게 런치 타임이라는 것들을 굉장히 본인의 개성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또 그런 시간이기도 하죠. 그렇지만 이제 어쨌든 official life 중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셜 라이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회생활 중에서 이제 사교적인 부분인데요.
이 social life는 사람들하고의 그런 관계성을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하고 어떤 이제 관계성을 맺을 때 회사에서 일적으로 맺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내 개인적으로 맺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제 private time과 official time으로 나누게 돼요. 그래서 내 개인적으로 이제 그 관계성을 맺어서 개인적인 일을 하는 그런 시간들이 이제 private time에 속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회사랑 관련되는 미팅을 한다든지 뭐 회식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official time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그 나머지 이제 private life에 해당되는 게 weekend, leisure freak, 뭐 living space, off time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자, weekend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주 5일째 근무가 확산이 되면서 주말을 보내는 방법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생활들을 이제 weekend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leisure freak. 주말에 레저를 즐기기도 하지만 짧은 짧은 시간 본인이 개인적인 시간을 내서 나만의 그 레저 생활을 즐기는 그런 부분을 leisure freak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living space라고 하는 거는 내 개인적인 공간을 꾸미거나 아니면 집을 꾸미거나 그리고 뭐 내 사무 공간이라고 할지라도 내 개인적으로 꾸미는 그런 부분은 이 그 living space에 속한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ff time, 그 외에 내가 쉬거나 뭐 요리를 하거나 책을 보거나 뭐 이런 취미생활 전반에 해당되는 것들이 이제 off time에 해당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크게 이제 그 occasion도 크게 뭐 official 일할 때, 그 다음에 사회생활, 사교생활 할 때, social이죠. 그 다음에 내 개인적인 생활을 할 때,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가 있고요. 예, 그 각각에 맞는, 그리고 이 styling도 틀리게 돼요. 그래서 뭐 wardrobe styling 같은 경우도 보면은 official occasion과 private occasion, 그다음에 social occasion 이거에 따라서 각각 틀리게 되고요. 공적인 생활에 해당되는 official occasion은 이제 contemporary 타입과 conservative. Contemporary는 현시대적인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conservative는 약간 보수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현시대적에 맞게 약간 trendy하게 생활하는 게 이 contemporary 타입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nservative는 나는 약간 보수적인 성향이 강해서 원리 원칙대로 조금 하고 옷차림도 약간 막 이렇게 너무 trendy한 것보다는 그냥 점잖게 입는 스타일이다. 그러면은 이제 conserve 타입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이제 private occasion은 이제 사적인 생활인데요. Private 할 때는 스포티하게, 그러니까 캐주얼화, 그죠? 스포티하게 하는 타입과 그 다음에 adult sexy 타입이라고 하는 거는 여성스러우면서도 약간 도회적인 그런 분위기로 해서 섹시미를 강조한 그런 스타일을 즐기는 사람들 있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nostalgic 타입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그 꽃무늬 원피스 이런 거 좋아하고 그 어른이지만 약간 어린아이 성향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성숙하게 섹시한 것보다는 약간 귀엽고 여성스럽고 소녀스러운 걸 좋아하는 그런 타입이 이 nostalgic 타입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각각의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거기 설명되어 있는 이제 스타일링들을 활용을 하시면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social occasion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교생활이라고 앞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엘레강스 타입과 feminine 타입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여성 같은 경우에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엘레강스 타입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개 다 이제 여성스러운 스타일이긴 한데요. 엘레강스 타입이라고 하는 거는 우아한 성숙한 여성미. 그 다음에 이제 feminine 타입은 약간 좀 소녀스러우면서 귀엽고, 그 다음에 굉장히 조금 가녀린 여성 스타일이죠. 그래서 뭐 굳이 스타일링으로 이제 하자면은 저희가 웨딩드레스 같은 경우에도 엘레강스 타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플하게 라인이 쫙 잘 빠졌지만 군더더기나 뭐 장식이 별로 없는 그런 스타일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feminine 타입이라고 하는 거는 리본이라든지 프릴 장식, 그러니까 주름 장식이라든지 뭐 보석 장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기자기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이제 색깔 컬러별로도 이제 구별을 하면은 엘레강스 타입은 조금 와인빛 같은, 그런 좀 짙고 다크한, 그리고 좀 깊이가 있는 이런 컬러를 좋아하게 되고요. Feminine 타입은 굉장히 소녀스러운 핑크, 굉장히 소프트한 핑크색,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게 그 feminine 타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에 맞춰서 본인의 또 신체라든지 이런 거에 맞는 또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제 하드한 측면에 속하는 요소가 이제 시즌 사이클이에요. 자, 시즌 사이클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계절의 변화라는 뜻인데요. 패션에서 얘기하는 계절의 변화가 우리나라가 4대 기후가 있으니까 뭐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그냥 나누는 게 아니고 보통은 뭐 봄도 그러니까 연말연시, 초봄, 봄, 뭐 초여름 이런 식으로 7개로 나누게 되는데요. 가장 크게 많이 차지하는 게 연말연시예요. 상품이 출시되는 스타일이 틀리죠, 그죠? 그리고 전체적인 그 매장의 뭐 그러니까 VM, 그러니까 연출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틀리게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중간중간 해당이 되는 뭐 선물 시즌 철이 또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5월달 같은 경우는 가정의 달이라고도 하지만 여러 가지 집안 행사들이 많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선물이 많이 필요한 시기. 그 다음에 뭐 연말연시에도 해당이 되지만 크리스마스, 뭐 그다음에 저희 설, 그죠? 그리고 명절 같은 그냥 설, 그리고 뭐 발렌타인데이 뭐 이런 것들이 또 그 중간중간 이제 선물철에 해당이 되는 그런 작은 또 이제 시즌 사이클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계절의 변화에 맞춰 가지고 본인이 옷차림에도 이제 신경을 쓰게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크게 보면은 기후적인 부분이 가장 크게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뭐 이렇게 굉장히 습하고 더운 날씨가 또 많이 되거나, 그리고 또 겨울에 또 눈이 많지 않고 뭐 또 이렇게 메마른 또 추운 겨울 날씨가 많이 되고 이럴 경우에는 거기에 해당되는 옷차림을 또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시즌 사이클 부분에 해당이 돼서 여러분들이 이제 옷차림을 하게 될 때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꼭 해야 되는 그런 하드한 측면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소비자 행동이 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소비자 행동의 하드적인 측면 5가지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